오셨습니까?
오셨습니까? 네. 자, 구독자 구십사 명 기념 Q and A. 네. 근데 왜 구십사 명이죠?
그 백 명이 안 될 것 같았어요.
아, 그렇습니다. 백 명이 안 될 것 같아서 구십사 명 Q and A 했는데, 자, 그럼 질문 먼저 좀 볼까요?
아, 질문 가야죠.
네, 첫 번째 Q and A.
자, 질문이 구십사 킬로그램여서 구십사 명 Q and A인가요?
말씀드렸듯이 백 명이 안 될 것 같아서 구십사에서 끄는 겁니다. 구십사에서 되게 오랫동안 안 올랐었고요. 그리고 제 몸무게는 구십사 킬로그램가 아닙니다. 몸무게 영상은 여기 뒤에 첨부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다음 질문.
아, 다음 질문 또 가야죠. 어, 음,
빨리 빨리.
아니, 그, 그 질문이 없는데. 다음 질문이 없어요.
소주 가져와라. 아.
네.